또 제주 사삼이 이게 그 반세기 동안 입 밖에도 진짜 꺼내지 못했어요. 일단 꺼내면 야 너도 좌냐?
빨갱이지.
이런 식으로 대학생들도 함부로 말을 못했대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동굴은 이제 어둠의 상징을 나타낸다. 또 하나 어둠은 니코로 침묵, 침묵의 역사가 빛의 역사로 이제 전환되는 그런 내용으로 어, 손님들이 오시면 왜 입구에 동굴이 있느냐 물어보시거든요.
음, 음, 음.
제목이 역사의 동굴이잖아요.
네.
네네.
자, 우리 오늘 해설 내용이 역사의 동굴에서 쭉 해서 다랑식을 보여주시고, 이 역사의 동굴은 그 무슨 제주도 화산 동굴 그 설명을 하려는 게 아니에요.
음, 음.
그 당시에 막 쫓겨서 사삼 막 그냥 한참 진행 때 군인 경찰에 쫓겨서 주민들이 이렇게 동굴이나 산으로 갔다는 그런 역사의 동굴.
음,
자, 중간에 보시면 항아리 깨진 모습도 볼 수 있어요. 한번 봐보세요. 우리 학교 때 동학, 농민 운동으로 배웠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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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는 백 년 만에 혁명으로 이름이 지어. 그래서 인터넷 치면 동학, 농민, 혁명이 정명으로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정명은 이름을 지으다보다 옛날 북동이라는 그 정명을 다시 우리가 사삼의 이름을 잘 지어보자. 칠 년 칠 개월이 걸렸어요. 남한만 단독선거 반대한 곳이 여러 곳인데 왜 제주도에서 이런 사삼 무장봉기가 일어났는지 배경 설명이 약간 필요합니다. 자, 이쪽으로 와주세요. 일본군 칠만 명이 왜 제주도 왜 이, 왜 섬나라에 배치됐을까? 그 당시 인구는 딸랑 이십이만 명밖에 없는데 이유는 한 시월 달쯤에는 제주도를 공격하고 일본 본토를 칠 것이다 해가지고 이때 그 일본 총리가 그 천황한테 이제는 끝났다.
음, 음.
우리는 빨리 세계적으로 항복을 해야 된다는데 천황이 뭐라고 했냐면 히로히토 천황이 다시 한번 공격하고 그때 항복해도 늦지 않았다.
늦지 않다.
이게 바로 결호작전이에요. 이게 홋카이도 일 호, 제주도가 칠 호.
음,
엄청날. 그래서 미군 공습기가 제주도에 막 날아들어. 왜? 야네들을 위협을 주는 거잖아요. 근데 드디어 일본 천황이 항복하죠. 야, 이제는 더 이상은 못 버티겠다.
음, 음.
왜? 북쪽에서 벌써 소련이, 소련이 들어와요.
좀 내려왔고, 선전포고하고, 일주일 전에.
예, 선전포. 아유, 선생님, 혹시 국사 선생님 아니세요?
아, 아니.
<laughs> 선전포. 이 선전포고가 벌써 루즈벨트 그 당시 대통령이 소련 시, 스탈린한테 대일전 참전을 약속받은 게 바로 얄타회담.
음, 음, 맞아요. 일단, 예.
그래서 우리 역사상 가장 얇은 회담이 얄타회담이에요.
음, 음,
제주도에 도둑이 없는 이유가 우리 집에 없는 건 다른 집에도 없어.
음, 음, 음,
다 보리쌀. 쌀이 있어야 도둑질 하러 가잖아요. 그러니까 모두 모두 가난할 때 일본으로 가서 돈 벌 수 있는 이
음,
음.
육만 명이라는 사람이 이미 일본에 간 이유가 돈을 벌러 간 사람, 강제징용, 징병.
음, 음. 그렇죠. 강제징용.
그래서 그 조정래 태백산맥 그런 책에 보면 그 강제징용으로 끌려가서 고생하는 게 말도 할 수 없.
네.
이분이 여운형
음.
네.
선생인데 그 이 당시에 만약 대통령을 뽑았다면 이분이 될
이 사람이 됐죠.
음.
확률이 백 퍼센트 거의
네, 네, 백 퍼센트.
음.
이렇게 대중들이 지지를 받았어.
음.
근데 주석을 본인이 안 해.
음,
음.
이승만.
음,
음.
왜냐하면 남의 눈도 있고 하니까 좌익들만 모였다고 할까봐 이승만 주석, 이 사람 부주석, 김구를 내무부 장관
음,
음.
음, 음,
했는데 나중에 시월 달에 이승만 대통령이 들어오고 십일월 한
음.
음,
달 차이로 김구 선생님이 들어오는데
음.
맞아.
음.
그분들이 딱 오자마자 아, 우린 좌익하고 손을 잡을 수 없어.
음.
이분이 그 나중에 박헌영 씨하고 조선공산당 하다가
음, 음, 음,
네.
따로 조선인민당으로 당을 해서 또 나와. 이분은 그야말로 좌우 소용돌이 속에
음,
음.
음.
이분이 피해를 봐요. 근데 좌우 합작이 결점이 하나 있어요.
음음.
친일파 제거를 못 하잖아.
그렇죠.
음 네.
그런 결점 때문에 지금 박헌영은 이 여운형한테 야, 너가 왜 우쪽하고도 또 손을 잡으려고 하느냐 하면서, 그러니까 가장 극좌파는 박헌영, 가장
음.
음, 음, 그렇지.
극우파는 이승만. <laughs> 그, 그런데 이, 이 지방은 인민위원회가 이렇게 되는데 사실 이 지도가 여기 그려져 있어야 되는데 많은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왜 그때는 남북한
맞아.
음.
갈라지지도 않았는데 이때까지는 남한 북한 단어도 안 쓰고 남조선 북조선인데 이 인민위원회는 바로 조선건국인민대 인민공화국이 본점이라면 이것들은 다 지방의 지점이라
네.
그렇죠.
음음음.
예.
인민위원회. 근데 이 인민이라는 단어 하나 때문에 미군정이 와서 지금 공산당에서 쓰는
음, 음,
음.
단어 있잖아요.
음, 음,
지금은 그때 보통 사람들인 뜻인데,
음.
음,
야 니네 인민하면 그 하지 생각은 야 니네 북한에 다 연결된 이거 지점들 남부 집으로 이렇게
음.
맞아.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좌익들 이제 본격적으로 탄압이 들어가는데, 이때 이 제주도가 항상 모든 게 느려.
음.
미군정도 제주도는 십일월에야 들어와요. 이거 벌써 인천에 구월 팔일부터 들어와잖아요.
음. 네.
근데 인민위원회도 마찬가지로 육지에서 다 탄압이 됐는데 제주도는 그때부터가 시작이라.
음, 음, 음,
음.
그래서 아 시월 일일 대구 폭동 때 제주도가 잠잠했던 건 제주도에 공장이 없어, 노동자도 없고 파업도 인원이 있어야 되잖아.
음.
음,
음.
아 그런데 나중에 터진 게 바로 사삼이구나 이렇게
음, 그렇지.
음음.
인식하면 돼요.
네네.
음,
근데 어떤 사람들이 나중에 단체가 됐느냐면 교사들, 선생님, 선생님 교, 교, <laughs> 교원 출신 아니시죠?
음 음.
아니 교사 선생님와도 이건 할 말은 해야 돼.
아니, 아니요.
아 네.
왜냐면 그래서 사삼 무장 사삼이 끝나고 제주도의 인재 덩어리가 똑똑한 사람이 다 죽었다는 걸 교장 선생님, 선생님들이 거의 다 죽었어요.
음,
아.
이 무장봉기 일으킨 김달삼도 출신이 교사예요.
음, 음,
음.
나중에 그건 설명하고 이제 미군정이 들어와서 맥아더가 야, 니네 남조선은 완전 우리 이제는 인민공화국을 무시하면서 이제는 우리 남조선 미군 정부가 유일한 정부다 하면서 맥아더 포교령을 내리면서 이제는 너희들이 처벌, 벌, 죄를 지어도 이렇게 포교 제이 호에서 의해서 너희들이 벌을 받는다 하면서
음, 음, 음,
음.
친일파를 다시 다 불러들여.
그렇지. 음.
처음엔 그 사람들 다 도망갔다가 친일 조선 총독부를 그대로 살려요.
네.
아니, 전쟁을 일으킨 독일이 반으로 갈리고, 일- 전쟁을 일으킨 일본이 반으로 갈려야 되는데,
지금 응.
우리는 가만히 있는데.
우린 피해자인데 왜 우리가 반으로 갈려?
그게 그게 억울하잖아. 그러니까 이 어떻게 보냐, 미국 소련이 막 으르렁거려
<laughs> 예,
어.
이제는.
음,
근데 그 신탁 통치라는 게 이 머리에 먹물 든 사람들은 이해되는데
음.
음,
이 일반 사람들은 야, 신탁 통치, 야 일본 통치 삼십육 년 했는데 다 신탁 통치 또 해.
그렇지.
음.
그래서 완전 반탁으로 막 나가버려.
음,
음.
근데 제주도 사람이 바라는 거는 친일파 제거.
음,
그냥 자기네 마당에서 그냥 채소 키울 정도로 어 이렇게 하는데 쌀을 공출해가 그 일본에서 그 공출하는 걸 이제 이름만 잠깐 바꿔, 바꿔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집에 제사할 쌀도 없는데 공출을 해가 야 이건 미군정이 와서 우리가 더 밥을 굶게 됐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또 일본은 뭐 근데 일본 사람들이 어떻게 배짱 부리냐, 야 우리는 니네한테 항복한 게 아니야.
음.
우린 미국한테 항복을, 우리 쌀도 너네한테 넘겨줄 수, 삼 개월
음,
음.
동안 창고에 있는 쌀을 막 불태워. 기름
음.
음, 음,
불어. 우리 주고 싶지 않아.
저, 음, 음, 싫어서.
그래서 너네한테는 행정, 입법 이거 지금은 물려줄 수 없고 우리는 오로지 미군정이
음.
미혹한데.
들어오면 그때 다 인수인계 하겠다.
음.
그러니까 조선인민공화국도는 진짜 열, 친일파 그렇지 않아도 미운데.
음.
그래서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 날 장소 옮기죠.
독립이 독립이 아니에요.
삼월 일일 날 제주도 사람들이 섬에서까지 똘똘 뭉쳤어요. 드디어.